안녕하세요, 직사TV입니다. 요즘 날씨 더운데 어떻게 지내십니까? 측정실이라서 괜찮나요? 네, 스텝 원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 스텝 원통을 쓰는지. 이게 이제 저희가 그냥 3D 라인을 이렇게 만들면, 그죠? 내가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얘는 끝에서 끝에 찍으니까는 얘는 이제 라인이 중간에 생기겠죠. 요렇게 생기겠죠. 얘는 또 요렇게 생길 거고, 당연하게도 이 두 개의 라인은 다른 라인입니다. 그래서 datum을 A 얘가 만약에 A였고 얘가 B였다. 그러면 우리 이제 datum AB라고 만든 거는 실제로는 얘가 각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동축이 안 나오는 상황이면 얘는 내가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 가지고 datum이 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죠. 그래서 이제 이 칼자이스의 똑똑하신 분들이 이 스텝 원통이라는 걸 만들어서, 그러면 스텝 원통은 여기다가 얘는 기본이 요소 점 대부르기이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원통을 만들어주면은 이 원통 1과 2를 관통하는 안에 이제 최대 내접으로 축을 만드는 거죠. 네. 그래서 얘는 항상, 그러면 얘는 보면은 1.9죠? 1.9, 얘는 1.6이고 얘는 9.5잖아요. 네. 그러시네 얘는 요 사이에 이제 피팅하는 원통을 만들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측정을 이렇게 뒤집어서 한다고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원통만 잘 찍으면은 얘는 항상 축이 일정한 그런 상황이 되니까, 그래서 여기 스텝 원통을 쓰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왜 스텝 원통을 써야 되는지 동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